안녕하세요. 오늘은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이 우리에게 주는 구원의 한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영육 양면에서 완전한 구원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원죄로 인해 여전히 범죄자라는 현실을 우리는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간의 본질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부활 이후 신도들은 영적 구원의 혜택을 누리게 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원죄와 싸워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을 통해 우리는 영적 구원의 완성과 육적 구원의 미완성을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성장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만들어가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의 대속을 통해 구원의 여정을 계속해 나가야 합니다. 이 여정은 결코 쉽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이 영적 구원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